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언론사가 돼야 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소식을 전하고 우리의 진실을 알리고 저들의 잘못을 우리의 카톡으로, 우리의 텔레방으로, 댓글로, 커뮤니티에서 열심히 써서 언론이 묵살하는 진실을 알리고 우리가 억울하게 왜곡된 정보들을 고칩시다, 여러분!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하는 거죠? 네! 세상이 잘못돼가면 우리 손으로 고치면 되죠? 네! 여러분과 함께 확실하게 더 새로운 나라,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나라, 우리 청년들이 친구와 적이 될 정도로 전쟁이 아니라 협력하며 도전할 수 있는 희망 넘치는 나라, 기회 넘치는 나라, 여러분과 함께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